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제가 좀 앵글을 늦게 잡았어요. 지금 이게 너무 좋은데 제가 좀 출장을 갔다 오다가 빨리 온다고 왔는데 너무 늦게 촬영하게 됐어요. 아쉽네요. 내일 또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너무 늦어가지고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한테 촬영해 드리려고 합니다. 꽃지 지금 저녁 노을인데요. 아주 지금 멋지게 물들고 있어요. 내려앉고 있어요. 아쉬움을 잠시나마 달래볼까 합니다. 상당히 아쉬워요. 요렇게 돼 있는데요. 보세요. 요렇게 돼 있는 물도 많이 들어와 있고, 자, 지금 내려가고 있죠. 자, 내려갔어요. 내려갔고 저쪽에 보시면 사진 작가분들이 지금 너무 많이 와 있어요. 그래도 지금 붉게 물들어서 내려간 모습이 상당히 아주 좋습니다. 파도 소리 철썩철썩 나고, 요렇게 여기 할머니 바위, 할아버지 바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멋있죠? 요렇게 여기는 항상 오면 멋져요. 아주 멋있습니다. 항상 오면 여기 파도 보실래요? 파도 몰려오고 너무 멋지죠? 아, 진짜 아쉽네. 좀 제가 조금 한 10분 정도 늦었어요. 10분 정도 늦어가지고, 아, 오늘 너무 좋았었는데 진짜 아쉽네요. 진짜 아쉽습니다. 파도 소리 보세요. 파도 이렇게, 예, 이렇게 부서지고, 자, 이렇게 부서집니다. 이렇게 부서지고, 이렇게 파도 부서지고, 멋지네요. 앞에 그 방포항, 방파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고, 등대가 앞에 두 개 있고요. 방파제 끝에도 하나 있고, 저게 등대 있고, 등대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들어오겠죠. 들어오고, 아, 멋지지 않습니까? 전 그래도 노을빛이 상당히 아름답죠? 노을빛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상당히 아름답고, 야, 오늘 아쉽다. 너무 아쉽고요. 여러분들한테 아쉬움을 뒤로 하고 내일 한번 좀 이제 작심하고 좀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좋으면 내일 또 와서 여러분들한테 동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아주 멋지네요. 여기는 가족끼리 많이 와요. 오늘 또 많이 왔네요. 아주 멋집니다. 조금 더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올려볼까 합니다. 아, 아쉽다. 그래도 지금 멋져요. 멋지게 이렇게 황금빛 저녁 노을. 요게 지금 보이는 게 할머니 바위. 할머니 바위 옆에 등대, 요 좌측으로 요 보이는 게 할아버지 바위. 할아버지 바위죠. 아주 멋지죠. 이게 작품으로 사진들을 많이 찍어 가거든요. 많이 찍어 가는데 오늘 또 이제 물이 쫙 돼가지고 저도 몇 카트 찍어 봐야 되겠어요. 찍어보고 이게 어떤 때는 노을이 유난히도 붉게 타오를 때가 있어요. 오늘 또 이게 떨어지고 나면 저 엄청 붉게 타오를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여기 보시면 요런 가족들이 좀 와 있죠. 이렇게. 예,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아, 멋지네요. 아주 멋집니다. 아우, 아쉬워. 자꾸 아쉽다는 말만 자꾸 나오네. 자, 여기 지금 저 건너 보이나는 모르겠으나 지금 방파제 불이 들어왔어요. 방파제 불이 들어왔고, 여기 천천히 돌려보면 여기 지금 방포항이에요. 방포항에 모텔이 보이고, 여기 보시면, 예, 요 꽃다리, 요 꽃다리에요. 꽃다리도 지금 이제 불이 들어왔네요. 요 꽃다리도 상당히 아주 멋진 곳이죠. 꽃다리 보수공사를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했나 안 했나 모르겠어요. 먼저 번에는 막았었는데 지금 통행이 가능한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래갖고 저 안에 배들이 많이 있죠. 이게 항구, 방포 항구입니다. 항구. 요 안에 항구예요. 항구고, 자, 다시 한번 노을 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불빛 보이시죠? 쫙 색깔이 변하면서, 색색으로 변하면서 좀 저녁에 야경이 아름답죠. 자, 이렇게 여러분한테 보여도 아직도 붉게 타오르죠? 붉게 타오르죠? 아주 멋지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할머니 바위, 할아버지 바위. 여러분들한테, 저는 지금 출장 갔다 오다가 너무 지는 노을이 아름다워 가지고 막 빨리 왔어요. 왔는데 한 10분 정도 빨리 왔었으면은 엄청 좋았을 텐데, 오여사가 입 맞추는 걸 볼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아쉽네요. 예. 자, 여러분, 예, 옆에 이제 가로등도 불이 들어왔고 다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하고, 다음에 실방으로 하든지 동영상을 업로드 하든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동영상을 보시면 좋아요하고 필히 보고 가시지 말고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